사랑하는 우리의 조국, 이 땅에 다시는 불법과 부정과 불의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다짐하며 영광스런 제삼 공화국의 첫날은 밝았습니다. 우리의 역사에 길이 새겨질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은 한때 조국의 위기를 구하고자 실시됐던 군정이 끝나고 온결의 뜻을 모아 이룩하는 새로운 민정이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온 나라 안이 경축일색으로 넘치는 이날 오후 두 시 중앙청 광장에서는 제삼 공화국의 첫 대통령 취임식이 엄숙히 거행됐습니다. 이 식전에는 삼부 요인과 우방 스물여섯 나라에서 파견된 경축사절 등 수많은 시민들이 참석해서 이날을 더욱 빛내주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날 제오 대 대통령 취임식에서 엄숙한 목소리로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선서. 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한편 박정희 대통령은 국회의장으로 선출된 이효상 씨로부터 국가원수에게 수여되는 무궁화 대훈장을 받았습니다. 이어 취임사를 통해서
나의 사랑하는 삼천만 동포들이야, 나는 오늘 영예로운 제삼 공화국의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이 중대한 시기에 나를 대통령으로 선출해 주신 국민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보람있는 이날에 조국을 보존하기에 생명을 바치신 순국 선열과 공산 침략에서 나라를 지켜온 충녕스러운 전몰 장병, 그리고 독재에 항거하여 민주주의를 수호한 영웅적인 사월 혁명의 영령 앞에 나의 모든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취임 연설 가운데서 자주와 자립과 번영의 내일을 향하는 민족의 우렁찬 전진의 대오 앞에 결의에 충성스러운 공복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나는 국내외로 매우 중요한 이 시기에 대통령의 직책을 맡게 돼 그 사명과 책무가 한없이 무거움을 깊이 공감하고 자주와 자립과 번영의 내일로 향하는 민족의 우렁찬 전진의 대오 앞에 결의어 충성스러운 공복이 될 것을 굳게 다짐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정치적 자주와 경제적 자립, 사회적 융화와 안정을 목표로 하는 일대 혁신운동의 추진을 제창하면서 새 공화국 정부가 시행할 정책의 기조를 말했습니다. 이어서 전 국민을 대표해서 미스코리아 김명자 양은 대통령 내외분에게 축하의 꽃다발을 증정했습니다.
한편 십칠일 아홉 시 새로이 단장된 태평로 국회의사당에서는 새 국회가 소집되어 민족의 역사를 창조하는 제육 대 국회가 탄생했습니다. 이날 이 년 칠 개월 만에 부활된 새 국회는 첫 본회의를 열고 정부의장을 선출했는데 재적 백칠십오 명 중 백칠십일 명이 출석해서 의장에는 민주공화당의 이효상 씨를 선출했으며 부의장에는 민주공화당의 장경순 씨와 민정당의 나용균 씨를 각각 뽑음으로써 의장단 구성을 끝냈습니다. 한편 이날 오후 네 시 개원식이 있었는데 이 자리에 참석한 새 선량들은 의원 선서를 했습니다.
본 의원은 국헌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에 노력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한편 이효상 의장은 치사를 통해서
우리들 국회의원 전원이 국민의 뜻을 받아들이기에 충실하고 국민의 뜻을 펴기에 과감하며 국민의 뜻을 결실시키기에 대담하여야 하겠습니다.
국회는 무엇보다도 정국의 안정을 이룩하는 데 힘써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조화된 의견의 정리 속에서 하나의 공의를 발굴해내는 민주주의의 참뜻을 잊지 말 것이며 여야의 협조로 선량의 권위를 보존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리하여 무참히 유린되었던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다시 찾고 나아가 정국 안정과 여야 협조로서 국가 건설에 이바지할 것을 호소하는 바입니다.
이로써 새 공화국은 영광스러운 탄생을 보게 됐으며 침체와 혼란에서 허덕이던 모든 국민을 일하는 국민, 생각하는 국민, 협조하는 국민으로 다시 일으키는 터전이 마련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십칠일 오후 세 시 청와대에서 최두선 국무총리를 비롯한 신임 김유택 부총리, 정일권 외무, 엄민영 내무, 박동규 재무, 민복기 법무, 김성은 국방, 고광만 문교, 원용석 농림, 이병호 상공, 정낙은 건설, 박주병 보사, 김윤기 교통, 홍헌표 체신, 김동성 공보, 김용식, 김홍식 무임소, 이석재 총무처 등의 각부 장관에게 각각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취임식 다음 날인 십팔일 오전 여덟 시 박정희 대통령과 최두선 국무총리 그리고 신임 전 각료들은 취임 후 처음으로 동작동에 있는 국군묘지를 참배하고 전몰장병들에게 분향과 묵념을 올렸습니다. 이어서 이날 아홉 시에는 제삼 공화국의 첫 국무회의가 박정희 대통령 주재하에 열렸습니다.
국무회의를 마친 최두선 국무총리는 새 각료 배석하에 첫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 국무총리는 건전재정을 시행함으로써 우선은 경제발전보다 경제안정에 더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취임식 하루 전날인 십육 일 청와대에서는 미국을 비롯한 자유우방 이십육 개국에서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온 경축사절들이 박정희 대통령에게 신임장을 제정했습니다. 식이 끝난 십팔 일에 박정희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이들 각국 사절들을 개별적으로 접견하고 환영의 뜻을 표명하는 한편 앞으로의 더욱 견고한 유대 강화를 다짐했습니다. 같은 시간에 별실에서는 육 여사도 각국 사절 부인들을 접견하고 친선을 도모하는 환담을 나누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제삼 공화국 탄생에 공이 많은 각원급과 민간인 혁명공로자들에게 박 대통령으로부터 건국 공로훈장이 수여됐으며 한편 중앙청 회의실에서도 최 국무총리로부터 혁명에 공이 많은 공무원과 민간인들에게도 공로표창이 수여됐습니다. 밤이 되자 중앙청 안의 홀에서는 대통령 취임 축하 파티가 삼천여 명을 헤아리는 축하객들이 모여 성대히 베풀어졌으며 이 자리에는 십여 년 전 한국전선에 참전했던 미국의 리치웨이 장군의 모습도 보였으며 우리의 새 정부의 성공을 빈다는 축복의 말을 했습니다. 한편 시민회관에서도 새 공화국 탄생을 축복하는 종합예술제가 성대히 베풀어졌습니다.
질서와 번영 있는 사회, 영광된 새공화국 건설의 깃발을 높이 들고 다시는 부패와 빈곤이 없는 내일의 조국을 기약하면서 새로운 정신과 새로운 자세로서 희망에 찬 우리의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갑시다.